누구나 그렇듯이 최종길도 처음에는 모든 범행 사실을 부인했다. 하지만 우리의 정보에 따르면 그는 같은 시기 유학했던 간첩 엘모와 절친한 관계로 포섭되지 않았을 리가 없었다. 결국 우리가 증거를 들이밀자 최종길도 순순히 자백을 시작했다. 증거란 최종길의 집에서 압수한 수첩과 편지로, 편지는 간첩 엘모가 보내온 것이었고 수첩에는 구라파 간첩 총책 엔모의 주소가 있었다. 그것은 최종길이 그들에게 포섭되었다는 움직일 수 없는 증거였다. 이 수첩과 편지는 피의자 것이 맞습니까?
네.
이 수첩에 의하면 파리의 엔모 등의 주소가 적혀 있는데 그 경위를 설명하시오.
죄송합니다. 더 이상 엔모와의 관계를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군요. 해외에 나가 있는 동안 선배인 엔모의 감언이설에 현혹되어 뜻하지 아니한 과오를 범하게 됐고 항상 후회하고 번민하면서도 그들 대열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이어진 최종길의 고백은 놀라운 것이었다. 그러나 더 구체적인 진술을 요구하자 최종길은 담배를 요구했다. 그리고는 칠 년 만에 피우는 담배라며 연거푸 두 대를 피우더니 용변을 보겠다고 해 십구 일 새벽 한 시 삼십 분경 보조수사관 K에게 화장실에 데려가도록 했다. 그런데
사건 수사에 착수한다.
개질신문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칠십삼 년 당시 최종길의 죽음의 현장에 관여했던 이들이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소환됐다. 밝혀야 할 진실은 세 가지였다. 최종길은 과연 간첩이었는가? 정말 고문은 없었는가? 그는 정말 투신 자살했는가?
최종길을 간첩으로 발표한 근거는 무엇입니까?
중학교 동창인 엔모로부터 삼백 불을 받아 쓴 적이 있고 엔모를 따라 동백림을 갔다 왔다는 자백을 했습니다.
최 교수가 북해까지 갔다 왔다고 자백하는 내용으로 직접 쓴 자술서가 있습니까?
중간에 사망했기 때문에 자백 내용의 자술서는 받지 못했습니다.
혹시 최 교수가 말하지도 않은 내용을 사고가 나서 꾸며 만든 것은 아닙니까?
절대로 그런 일은 없습니다.
고문 등 가혹행위를 한 적이 있습니까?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상대방이 교수이고 또 그 당시 오국장이 같은 서울법대 출신이었기 때문에 심하게 조사한다는 것은 생각할 수도 없었습니다.
십이 일간의 수사 후 나온 검찰의 중간 발표는 칠십삼 년 중정이 발표했던 내용과는 사뭇 달랐다. 하지만 수사는 거기까지였다. 칠십삼 년 시월 최종길의 죽음의 현장에 있었던 이들이 다시 소환됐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 수사에 진전이 없어서 보고하거나 받을 내용이 거의 없었습니다. 동백림에 갔다 왔다는 자백을 받은 외에 혐의 내용을 입증할 만한 어떤 자백도 받지 못한 게 사실입니다. 평양에 다녀왔다거나 공...
결국 동베를린이든 평양이든 최종길이 정말 갔었다는 물적 증거나 보강 증거가 전혀 없었던 것은 맞죠?
네, 맞습니다. 물적 증거뿐 아니라 목격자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최종길이 실질적으로 자백했다고 볼 수 없는 거 아닌가요?
자백했다곤 볼 수 없지만 저의 심증으론 물건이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팔십팔 년 검찰 수사에서 최종길이 북한에 가고 노동당에도 입당하고 공작금 이천 불을 받는 등 활동하다가 돌아왔다며 구체적인 내용을 들은 것처럼 진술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팔십팔 년 검찰 수사 당시의 조서 내용이 모두 허위란 말인가요?
최종길이 간첩임을 자백했다는 것과 지층 사무실에 올라간 시점, 사망 경위 등 일부 핵심 내용이 모두 허위입니다.
엉덩이로 빠따를 때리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비모가 최종길에게 엎드려 하고 말하자 최종길이 책상인가 벽에 양손을 대고 엎드렸습니다. 그러자 비모는 몸둥이로 최종길의 엉덩이를 세네 차례 때렸습니다.
주무수사관인 씨 모두 때렸습니까?
시모는 이 새끼 제대로 불지 못해! 라고 욕을 하면서 발로 최종길을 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문을 행사한 것으로 지목된 장본인들은 끝내 고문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다. 최종길에게 심한 고문을 자행했고 심지어 죽은 이를 간첩으로 조작했던 장본인들이다. 과연 그들의 말을 어디까지 믿을 수 있을까? 의혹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우선 최종길의 투신 직후 그 현장을 직접 보았다는 이들의 증언이 서로 엇갈렸다. 마지막으로 사체의 처리 과정은 그야말로 의혹투성이었다.
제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에는 시체가 없었습니다. 시체를 왜 치웠냐 물었더니 살아있기에 앰뷸런스에 태워서 메디컬 센터로 보냈다는 것이었습니다.
전화 연락을 받을 때는 죽었다고 했는데 진술인이 현장에 왔을 때는 살아있다고 했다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당시 간첩이라면 아무도 의심하거나 항의할 수 없었기 때문에 고문치사를 은폐하기 위한 방법으로 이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을 되돌리고 싶은 것은 최종길을 사랑했던 사람들만이 아닐지도 모른다.
하늘의 맹세코 저는 최 교수의 뺨을 한 차례도 때린 사실이 없습니다. 제 생명을 걸고 천지신명에게 맹세코 최 교수를 고문하지도 또 죽이지도 않았습니다. 지금의 관점에서만 보지 말아주시오. 당시 한국에서는 동베를린 간첩 사건이 있은 다음이라 동베를린에 갔다 왔다는 자백만 받아도 바로 간첩으로 볼 때입니다. 정상적인 한국인이라면 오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라도 동베를린에 가지 않으려고 노력할 때입니다. 저도 시대 속의 인물이라 그 시대의 통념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상규명위에도 할 말이 많습니다. 국가안보를 지키기 위해 공산당과 싸워온 나를 선입관만 갖고 허무맹랑하게 모함하고 있어요. 세상이 바뀌면 내가 진짜로 진상규명을 요구할 때가 올지도 모릅니다. 두고 보시오. 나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